말씀의 실제 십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으로 고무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샅샅이 탐구하여 그분이 하신 일, 그분이 하신 말씀, 그분이 행하신 기적, 그분이 변화시킨 사람들을 공부해 본다면 당신은 그분이 보여주신 본으로 인해 고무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은 그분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나타냈을 뿐 아니라 듣는 이들에게도 그것들이 똑같이 전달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분은 나는 위에서 났으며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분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걱정하여 그분을 체포하기 위해 경비병들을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경비병들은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은 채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경비병들에게 왜 예수님을 데리고 오지 않았는지 물었고 경비병들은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처럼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기적을 일으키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고기를 잡지 못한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들이 그물을 던지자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것들을 다시 육지로 가져오는데 어려움을 겪을 정도였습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인한 기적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성경은 그분이 어떻게 말씀으로 어린 소년의 점심 도시락을 가지고 수많은 군중을 먹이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에 배가의 능력을 적용하셨고 그 음식은 오천 명을 먹이기에 충분한 양이 되었습니다. 그 오천 명에는 여성들과 어린이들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에서는 어떻게 그분이 이미 죽어서 관에 안치되어 옮겨지고 있던 죽은 사람을 말씀으로 살리셨는지 나옵니다. 죽고 장사된 지 이미 나흘이 되어 썩어가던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바로 앞에서 말씀하셨고 나사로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그 누구와도 다르게 말씀하셨고 절망적인 상황을 바꾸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말하십시오. 그분은 나는 아버지의 말씀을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도 그분과 같이 아버지로부터 온 말씀을 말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을 말하십시오. 할렐루야. 고백. 나는 생명, 치유, 힘, 승리의 말을 합니다. 나의 말은 회복하고 치유하고 세우고 축복합니다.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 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친절, 은혜, 지혜, 영광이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